안녕하십니까. 김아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, 연합뉴스 정아란 기자님 기사고요. 기사 제목, 윤 대통령 근로시간 보상 불안 없도록 확실한 담보책 강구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. 기사 소개해드릴게요. 윤석열 대통령은 이십 일 근로시간 유연화와 관련해 임금 및 휴가 등 보상체계에 대한 불안이 없도록 확실한 담보책을 강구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이날 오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주재한 수석 비서관 회의를 통해 이같이 지시했다고 대통령실 이도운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에서 전했습니다. 고용노동부가 추진하는 근로시간 개편안이 주 최대 육십구 시간만 부각되면서 제대로 된 보상 없는 장시간 근로만 강요하는 것 아니냐는 반발 여론이 계속되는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. 윤 대통령은 또 지난 십육 일에서 십칠 일 첫 일본 방문 결과를 언급하며 한일 관계 개선 및 협력에 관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각 부처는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밝혔습니다. 음, 생각 없는 사람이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는 거잖아요. 그냥 일단 저지르고 보는 거지. 음. 육십구 시간도 사실 이게 기준이 정해져 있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주 오십이 시간으로 현재 이제 정해져 있는데 열일곱 시간이면은 주말 빼고 하루에 세 시간씩 더 일을 해도 된다라는 거잖아요. 물론 무조건 주 육십구 시간으로 넓힌 건 아니고 바쁠 때는 최대. 근데 이 바쁠 때 기준을 누가 정하냐? 이거는 회사 측에서 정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노동자가 따를 수밖에 없는 거지. 노동자 입장에서는 어, 세 시간 더 해도 법적으로 뭐, 어, 바쁠 텐데 이건 해석이 달라지잖아요. 계속해서. 어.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. 누구는 이게 바쁘고 누구는 이게 덜 바쁘고. 근데 그냥 저지르고 보는 거지. 이런 불만, 이런 게 생-, 반발이 생겨날 거라는 것을 생각지도 못하고 그냥 한 건가? 음. 거기다가 한일 관계 개선 및 협력에 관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일본 기시다 후미오하고 술 먹은 거 알죠? 둘이, 둘이 친해진 거지 한일 관계가 <laughs> 개선이 된 거 어떻게 알아? 거기다가 한국 사람들은 지금 우리 국민들은 거의 나라를 팔아먹은 것 같은 그런 <laughs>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어. 자, 이재명 대표가 이런 말을 했죠. 대일 굴욕 외교다. 저도 뭐 이재명 대표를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이건 좀 굴욕적인 외교였어요. 어, 그래요. 아휴, 나라가 진짜 어떻게 되려는지. 음. 그래요. 이게 위에, 위에만 있어 본 사람이니까 주 최대 육십구 시간 해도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아래 있는 국민들은 생각을 안 한 거죠. 음. 개선돼야 됩니다. 지금까지 김원하였습니다.